반갑습니다. <laughs> 맛사공TV 구독자 여러분.
갑자기?
아, 오늘 참 파란만장한 아침이네요. 오늘 어떻게 잠 좀 잘 주무셨습니까? 어제 <laughs>
아, 네. 공연이 설레가지고 잠을 좀 설쳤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 들이대면 어떡합니까?
갑자기 이거 이 차가 지금 우리 품바라는 차인데, 지금 미션에 문제가 있는 모양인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변속 충격이 발생하고 있는데
급브레이크 밟는 느낌인데요.
갈 때까지만 좀 멀쩡했으면 좋겠어요.
올 땐 지하철 타고
올 때는 거기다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오늘 드레스 코드가 뭐 있나요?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이렇게 하얀 눈을 기다리며 하얀색을 입었죠.
그리고 공연하실 계획은 아니시죠?
네.
저는 초록색으로 입었습니다.
녹색지대?
아, 녹색지대.
아,
녹색지대 초록불이고요. 양말은 또 초이스님 하사하신 빨간색.
초록불이네요.
레드 라이트.
달려.
<laughs> 오늘 가산 디지털 단지역 오늘 한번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 그게 저 가디역이라고 하더라고요.
버스, 버스, 버스.
가디역. 줄여서.
아, 가디역.
네, 내 위에다가 지금 찍었는데.
멋진데요? 우리 지금 갤러리 분들도 열심히 오고 있겠네요. 네. <laughs> 아, 그건 좀. <laughs>
편한
NG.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차는 안 막힐 것 같고 뭐 시간 널널하고 12시면 도착할 것 같고.
오늘 또 신곡 소개가 있죠?
신곡?
예예.
신곡이 뭐죠?
아, 숲밴에서 하는 신곡이죠.
아, 숲밴. 글쎄, 그거는 상황 봐서 뭐, 근데 체력적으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신경 쓸 게 많으니까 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 지금 숲밴드, 저 야미밴드 해야 될 걸 한 두 번 정도 반복해야 퀄리티가 좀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네네.
좀 많이 틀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틀리면 그때그때 다시 녹음해도 편집이 가능하니까 좀 좋은 것만 하나 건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 컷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이러고 가게. <laughs> 여기다 딱 그거 하나 설치해놔야 되겠다. 그런.
맛사공TV 시청자 여러분, 이따 공연 영상 기대해주세요.
저 뒤 짐 보이시죠? 짐 가득 지금 실려 있습니다. 지금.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숲밴 프로젝트 야미밴드와 어쩌다 고수 연합 버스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현재가 여기 그냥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죠? 가산 디지털 단지역. 이게 가산동인데요. 가산동이 뜻이 뭔가요? 가산동이 어떤 의미인가요?
아시는 분 없어요?
아름다운 산?
네? 제가 가산 중학교 나왔어요. 가산 중학교.
오, 정말요?
네.
오.
가산 중학교, 가산의 뜻이 그 가리봉, 요 위가 가리봉동이고 요 밑이 독산동이에요. 그래서 가리봉과 독산동의 중간이라 해서 가산동. 제가 독산 초등학교를 나왔어요.
오, 고향에 돌아오셨네요.
아주 그래서 여기는 너무 정이 가는 그러한 곳입니다. 1985년도, 제가 85년도 <laughs> 예, 가산중학교를 입학을 했는데 85년도에 소녀시나요? 지금
아니, 저는 우주에 있어서 그때는 없었어요, 이 세상에.
외계인이신 거예요? 어느 안드로메다에?
그때 안 태어나서. 저는 이 노래를 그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 처음 봤거든요. 그게 한 9년 전에 만들어진 드라마더라고요.
아, 우리 소녀분과 같이 한번 버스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다시 여기 못 와, 이제.
여름은 좋을 것 같아요. 아, 겨울은.
진짜 춥다. 네.
1, 2, 3, go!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을 수 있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잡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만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